But I thought I got a party invite. This is for the party, right? For your 15th birthday?
Fuck you.
No? Hey, hey, fuck you.
Get out.
No, fuck you.
Get out. This is my place. Get out.
No, no, hey, wait, what's your name?
Fuck you.
Hey, fuck you. Fuck you.
<laughs> 지금이요? 14요. 어? 레전드. 이게 그거 아닌가? Gunsmith 할 때 필요한 거? 와, 저 구하기 개빡센데. 저거 시즌 초반에 몇십만 원 하거든요? <gasps> 야, 진짜, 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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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3인큐 봤어, 방금. 도망가. 뭐야, 이 새끼들. 와, 나 개놀랬다, 진짜. 와, 나 갑자기 나 정신이 번쩍 드네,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나 무슨 필그림 부대 보는 줄 알았는데? 최소 2명 정도가 필그림이었거든요? 뒤에 가방 쪽에 보라 색깔 보이는 거 보니까. 개레전드네. 아, 죽더라도 scav들 다 잡고 죽어야 되는데. 어? 바세린이다. 아, 귀찮은 거 사라짐. 너무 좋고. 아, 근데 애들 여기 올 것 같은데? 이거 바로 빼야겠다. 먹고.
와, 3킬 다 땄다, 씨. 와, 미친. 오, 이걸 따네? 뒤질 뻔했네. 아, 쟤 뒤에서 막 소리 나는 애들 쟤 잡으면 왠지 올 것 같았거든. 와, 근데 진짜 이게 <laughs> 아니, 개빡세다. 이게 무빙이 안 되니까 미치겠네. 기동 플레이가 안 돼, 아예 안 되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면서 막 얼탔어, 순간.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족밥 싸움이 가장 재밌구만. 3인 큐라고 씨 믿고 막 애들 막 인원빨로 막 밀어붙였어야 되는데 동시에 와가지고 그랬어야 되는데 애들이 로테이션으로 와가지고 쟤네들이 진 거예요. 깜짝이야. 자, 일단 수분 퀘스트도 다 끝냈으니까 마시고 아이템 다 먹고 탈출하도록 합시다. 프로피타를 그냥 꽂을까? 그냥 꽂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뭐 알아서 치료 되겠지 뭐. 이 따로따로 와서 내가 이긴 거야 이거. 따로따로 안 왔으면은 내가 졌을 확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얘 아까 총 좋았던 것 같은데? 오, 미친! 와, 레전드! 아니, 이걸 쓰고 있었어? 아니, 미친! 이걸 쓰고 있었네? 와, 레전드. 인원빨로 이렇게 또 밀고 온 다음에 또 이거 안 잊어버릴 수 있어 나 이러면서 막 당당하게 온 것 같은데 그거는 착오였다. 와, 15렙이네. 와, 씨, 개멋있다. 근데 이거 호환 되나? 탄창? 와, 호환 되네. 와, 된다 된다. 거의 비었음? 빼야죠. 얘는 그냥 꼬꾸라졌는데 앞으로? 얘는 또 레벨 17이네? 어, 뭐야. 나옵시다. 이게 보니까 스카가 5탄 7탄 다 검정 색깔이랑 탄 색깔이랑 다 있나봐요.
와, 근데 이게 뜨네? 레전드다. 심지어 풀모딩이야. 미쳤어. 다음 판 미도리 쓸까요? 아, 뭐지? 스카 쓸까요? 나 이제 스카 미련 없는데? 지금 집에 있는 거까지 합치면은 스카가 2장 있어. 그냥 쓰자 이거. 영상각도 만들 겸. 이거 애들 있을 텐데? 아까 소리 난 게가 여기가 아닌가? 다른 데인가? 소리 난 거? 불안한데. 피 묻어있네? 약 먹고 푸시해봅시다. 얘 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얘 어디 있냐?
아, 안 보인다. 뭐 테두리가 두꺼워서 좋은 편이 아니네. 어어. 야, 갑바 버렸어. 갑바를 버렸다라는 거는 제 지금 갑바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이거 좀 이따 파밍할게요. 있다. 컷. 아, 이 친구 완전 그냥 부상당했나 보네. 그랩이네. 일단은 파밍 좀 하고 뭐 다음 판을 뭐 하든가 그러도록 합시다. 등대맵 이런 면에서는 참 재밌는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 갑바를 아까 떨어뜨린 데가 여기였나? 여기도 몇 남은지 한번 봅시다. 빵이네. <laughs> 나 가져가 볼게요. 버릴까 그냥? 어차피 이거 수리하면은 그냥 버리자 그냥. 얼마 안 나오니까. 어우, 이 친구 뭐야? 가방도 꽤 큰 건데? 가방 괜찮네요. 오, 약간 베타 크기구나. 베타 크기면은 괜찮은데? 나쁘지 않고요. 리조트도 다 안 턴 거 같으니까 리조트 딱 털고 이번 판 나가도 되겠네요. 아, 리조트란다. 펜션. 아, 근데 이 맵은 근데 진짜 해보니까 배율이 필요할 것 같아. 웬만하면 발디 이런 거 잘 안 썼거든요? 뭔가 맵 구조상 배율이 좀 필요하게 만드는 약간 그런 맵인 것 같아요. 인고? 힙합? 여기도 다 안 털었네. 이런 데서 막 VPX 뜨니까 잘 봐야 돼.
요런데 뭐 이것저것 뜬다 했거든요. 근데 이번 판은 안 나왔고. 그러니까 집은 좋은데 청소가 안 돼 있어. 와, 떴다 비트코인. 나이스. 비트코인 하나 먹었고 좋아요. 군대맵이 이런 면에서 좀 달아요. 펜션에서 비트코인이 나와서 그러니까 이게 리조트 뭐지? 펜션을 터실 때 어디를 어디를 봐야 되냐면은 뭐 저런 아까 깨진 상자나 그리고 막 선반 같은데 막 귀중품 이런 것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 잘 보셔야 되고, 그리고 또 그냥 바닥 같은 데를 잘 보셔야 돼요. 바닥 같은 데 그냥 귀중품들이 그냥 널브러져 있거든요. 그래서 좀 파밍하기가 아직 힘들어. 아래 봐야 돼서. 그래도 일단 비트코인 하나 나왔으니까 개이득인데? 그냥 뭔가 해보면서 느낀 건데 여기 이 맵 좀 고인물 맵 될 것 같아요. 옛날 리저브 느낌? 너도 나도 약간 돈 벌라고 좀 오는 약간 기회의 땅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있는 건물까지만 털고 나가는 걸로 합시다. 여기 사람이 있나? 집 안에 있다 사람. 아, 저 큰 건물에 있는데? 아, 지금 막 뛰어다니거든요 지금 소리가? 여기 막 돌아다닐 만한데? 이렇게 보다. 쟤 혼자 마이크 했거든요? 마이크 했다라는 거는 지금 한 명 더 있다라는 거 같은데? 쟤 혼자 아닌 것 같아. 왼쪽에 있다.
Hello?
Hey.
Hi.
Get the fuck out.
Why?
This is my place.
But I thought I got a party invite. This is for the party, right? For your 15th birthday?
Fuck you.
No? Hey, hey, fuck you.
Get out.
No, fuck you.
Get out. This is my place. Get out.
No. No, hey, wait, what's your name?
Fuck you.
Hey, fuck you.
<laughs>
Fuck you.
Hey.
So how are we gonna do this? I mean, you did just murder my buddy.
I know. So you take your friend's body and get out, okay? Hey.
But you sound kind of cute, though. I kind of want to hold your hand.
Hey. Get out.
Hi. But the party, I brought cake.
I say get out.
I'm sorry, I might have to try this vengeance for my buddy. But in all good means, because I love you. I'm doing this because I love you.
<laughs> 한 명 더 있다, 씨. 복수한다고? 여기까지만 털고 나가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아래 인텔 있다고? 어디? 와, 뭐씨, 여기 인텔 뜨네? 와, 레전드. 뭐야? 감사합니다. 지금 발소리 하나 또 난다. 건물 안에 있거든요? 와, 씨, 이거 좀 불안한데? 나가다 죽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 빨리 나가야 돼, 이거. 아씨, 안 넘어가지나? 제발, 제발, 제발! 씨, 기능 고장났어. 와! 와, 죽을 뻔했다, 씨. 개레전드, 씨, 무슨 기능 고장이 나냐? 와, 깜짝 놀랐네. 몇 분 남았어? 10분? 10분 남았으니까 지금 빨리 가야겠다. 일단 탈출구로 이동할게요. voice 기능이요? 이번 시즌에 추가됐어요. 확실히 voice 기능 생기니까 재밌긴 하다. 저렇게 대화한 거나 처음 해봄. <laughs> 원래는 서로 막 mumble 치면서 막 욕싸움 했을 텐데 이제는 in-voice가 되니까 굳이 할 필요가 없네. 굳이 mumble을 칠 필요가 없어.
총 진짜 예술이긴 하네. 그래서 아무튼 또 우리 스카였고요. 예. 좀 써본 결과 5탄은 아직 모르겠는데 7탄은 괜찮지 않을까. 예. 이게 소구경탄이라서 막 그렇게 막 좋다고 못 느끼겠어. 그냥 초반이니까 그냥 무난하게 그냥 쓸만한 거지. 이게 막 나중에 성능면으로 가면은 M4보다 좀 떨어질 것 같아요, 많이. 스카는 내가 봤을 땐 7탄이 딱 좋을 것 같아.